자, 우리가 지난번에 get together, 만나다, 요거를 어, 배웠잖아요. 자, 만났으니까 이제 어울려야죠. 자, 그래서 만나서 어울리다. 자, 요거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만나서 어울리다. Hang out, hang out 입니다. 어, hang out은 어, 친구나 아니면 가족들이 같이 이렇게 뭐 게임을 하거나 뭐 식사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수다를 떨거나 뭐 영화 같은 거를 보면서 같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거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예문을 들어볼게요. Let's get together and hang out. Let's get together and hang out. 자, 그리고 그, 그 전에 그 오락실이 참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오락실에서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 뭐야 시간을 많이 보낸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어 뭐야 그 기억이 나서 제가 요 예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We used to hang out at the arcade. We used to hang out at the arcade. 자, 그리고 이 hang out은 보통 이렇게 사람들과 같이 어울릴 때 쓰는 말인데요. 근데 이제 내가 그냥 집에서 그냥 혼자 이렇게 쉬고 있을 때, 어, 그럴 때도 어, hang out 요 말을 씁니다. 자, 예를 들어 친구가 전화해가지고 어, 뭐 하니? 그 내가 집에서 그냥 어, 나 집에서 그냥 쉬고 있어. 뭐 테레비를 보거나 아니면은 뭐 유튜브를 보거나 그냥 어, 집에서 그냥 어, 쉬고 있어. 이럴 때 어, hang out 요 단어를 어, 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들어볼게요. What are you doing? I'm just hanging out. What are you doing? I'm just hanging out. 자, 그러면 요 hang out 연습 많이 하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